안녕하세요. 즐겁게 일하는 지식천사 귀염토끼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최선을 다해 시작하겠습니다. 일반 상식 문제입니다. 성소수자 중 레즈비언, 게이, 양성애자, 트랜스젠더를 합하여 부르는 단어는 무엇일까요? 정답은 엘지비티큐입니다. 역사 문제입니다. 신라에서 신분이 높은 관리들이 모여 나라의 중요한 일을 만장일치로 결정하던 최고의 기구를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화백회입니다. 인문학 문제입니다. 민간에 떠도는 이야기를 한문으로 기록한 문학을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패관문학입니다. 사회 문제입니다. 국민의 노령, 장애 또는 사망에 대하여 연금급여를 실시함으로써 국민의 생활 안정과 복지 증진에 이바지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는 제도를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국민연금입니다. 과학 문제입니다. 인터넷 서비스 활성화, 해킹 바이러스 대응, 개인정보 보호, 방송통신 국제협력 등을 위한 공공기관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한국인터넷진흥원입니다. 일반 상식 문제입니다. 국가가 임금에게 최저한도를 결정하고 사용자에게 그 지급을 법적으로 강제하는 제도는 무엇일까요? 정답은 최저임금제입니다. 정치 문제입니다. 서울과 신의주를 잇는 복선철도는 무엇일까요? 정답은 경의선입니다.
경제 문제입니다. 고객 특성에 기초한 마케팅 활동을 계획, 지원, 평가하는 과정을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고객관계 관리입니다. 사회 문제입니다. 연금 수급 요건에 해당하지 않거나 연금 가입 기간 중 이민을 가는 등의 경우에 청구하여 반환받을 수 있는 연금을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반환일시금입니다. 일반 상식 문제입니다. 천구백팔십육 년부터 천구백구십일 년까지 경기도 화성 일대를 중심으로 발생한 연쇄살인 사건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화성 연쇄살인 사건입니다. 문화 문제입니다. 인터넷 방송을 즐기는 사람들을 일컫는 용어는 무엇일까요? 정답은 캐티즌입니다. 역사 문제입니다. 나당전쟁 중 신라가 당나라 군대와 싸워 승리를 거둔 전투는 무엇일까요? 정답은 매소성 전투입니다. 과학 문제입니다. 인터넷 웹사이트에 방문 기록을 남겨 사용자와 웹사이트 사이를 매개해주는 정보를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쿠키입니다. 일반 상식 문제입니다. 사용자나 근로자가 직장에서의 지위 또는 관계 우위를 이용해 다른 근로자에게 신체적, 정신적 고통을 주는 행위 등을 금지하는 법으로 이천십구 년 칠월 십육일부터 시행된 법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직장 내 괴롭힘 금지법입니다. 경제 문제입니다. 상품이나 해당 기업에 대한 고객의 전반적인 경험을 전략적으로 관리하는 마케팅 기법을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고객 경험 관리입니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다양한 문제가 준비되어 있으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는 지식천사 귀염토끼였습니다.